아.
안녕하십니까, 오늘은
오늘은 좀비 대 인간을, 아니, 경찰과 도둑을 시작해보겠습니다.
아니야. 경찰과 도둑을 시작하겠습니다.
자, 먼저 술래는 여기, 요거, creeper 새끼.
김성준이고요. 이 creeper, 이 creeper.
씨발.
야, 이 방송이야.
저기 다 내려오세요.
어떤 새끼야, 씨발.
다 내려오세요.
씨발, 꺼져.
아, 야, 유튜브 올릴 거야. 욕하지 마.
아, 유튜브 올려. 네 목소리 다 들려. 우리 동생한테도 보여줄 거야.
씨발.
하지 말라고. 들어와서
잘못 다쳤어.
경찰은 여기 있는 무기를 챙겨가고.
내가 경찰이야?
응.
내가 경찰이야?
어.
아, 그래?
야, 우리 다 그냥 우리 무기 갖고 가지 말자. 다 나와. 우리 무기 갖고 오지 마.
싫어.
아.
전 다이빙을 하겠습니다.
현우 너 위에 옷 벗어라.
왜?
그 다이아 제 거야, 형준이. 민호 너 다이아 안 벗어도 돼.
꽃꽃꽃 고자라니 꽃꽃꽃
내 거니까.
다이아 벗으라고?
고자라니 꽃꽃꽃 고자라니 고자라.
다이아 칼도 벗어야 돼. 내 거야. 우리는 활이랑 그 철이야.
아, 진짜?
현우가 활 들으라 해라. 우리 다 가자. 형준이 너 여기서 1분 세고 와.
가자.
1 1 3 4 5
아, 뭐해? 그거 아니야? 아, 들어갔어? 가자, 현우.
야,
아, 현우.
6 7 8
쟤한테 화면 보여주면 안 돼.
가자.
9 10
가자. 아, 헐.
아, 렉 쩔어, 이거.
11 12 13 14
참, 나는 성준이랑 맞서 싸울 수 있어.
야, 활이랑 니 다 있냐?
15 16
어.
어디서 났어?
현우가 하는 거야, 현우만.
17 18 9
내가
어디 있어, 현우가?
100시간 안 했지만 화면 잘 쓰고 있어.
20 21 22
40, 30초 세라 그랬냐?
저 위로 올라가자.
22 23 24 25
1분. 위로 올라가.
야, 안 올라가죠.
26
비켜봐.
진짜?
27
나와봐.
비켜봐.
28 29
안 올라가진다니까?
나 올라가.
30 31 32 32 33 34 35 36 37 38
야, 니 점프해봐. 내가 뛰면서 니 슈퍼 점프하게 해줄게. 야, 일단 여기서 우리 시간 쓰면 안 돼.
다른 데 가자.
39 50 51
저 현우 따라가, 현우.
해봤어, 나.
52 53
누나나.
언제?
54 55 56 57
민호 아까 가르쳐준 무기가 이제.
이거 아까 언제 이거 성준이가 했던 거잖아.
58 59 68.
어, 그러네? 아니, 밑에. 아,
아, 맞다. 꽃꽃 고자라니 꽃꽃꽃 고자라니
현우 나 방송
괜찮아, 나
꽃꽃꽃 고자라니
찍으니까 렉 안 걸리냐?
어.
나 렉 개많이 걸려.
도도도.
나도 좀 걸려.
나렉이 안 걸리는데?
아, 화장실이야, 여기.
꽃꽃꽃 고자라니.
여기, 야, 여기 감옥이야.
화장실이야.
어디가, 우리? 네.
야, 몰라. 일단 성준이 오고 있어.
여기 있자, 여기 있자, 얘들아. 여기서 버티자.
안 돼. 야, 그래.
야, shift, shift, shift 키, shift 키.
아, 칼 들고 쓸게.
야, 민우 shift 키, shift 키, 민우! 그래, 됐어, shift 키. 민우 보이는데, 약간?
우리도 다 보여.
아, 약간 보이는 거야.
안녕.
야, 우리 성준이 봐줄래? shift 키 하지 말래.
야, 근데 시프트키 사기니까 하지 말자.
shift 키 하지 말자.
얘들아, 민우야, 빨리 와.
아야, 그냥 나는 여기 아니고 딴 데 갈래.
야, 나도 상자 열어도 돼?
나도. 상자
상자 있어?
어.
있어?
응.
응?
그래? 현우 어디 갔냐?
야, 입구 어디냐?
야, 현우 어디 갔냐?
나 상자 한 개 털었어.
민우는 나 따라오고 있어.
야, 상자 한 개 털었어.
진짜? 야, 여기 어딘데?
응.
야, 출구 어디야, 출구.
곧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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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자라니. 곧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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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자라니.
얘들아, 어디 있냐?
야, 나 여기 있다. 야, 쟤 누구냐? 야, creeper.
야, 나 성준이 봤어!
얘 내 뒤에서 쏠게.
아, 얘들아, 현우야. 나한테 맞으면 죽. 야, 튀어, 얘들아!
아, 뭐야, 갑자기 이거 안 사줘.
<laughs> 뒤졌다, 뒤졌다. 야, 너 튀어, 야, 너 튀어. 야, 밀어, 밀어, 튀어, 밀어, 튀어! 성준이라고, 성준이라고, 얘. 그리고 새끼 성준이야.
왜?
야, 밀어, 야, 현우야, 현우야. 현우야, 잘해봐.
야, 빨리, 야, 빨리 가자.
얘 왜 우리 안 죽여?
나 따라오고 있는 거 아니야?
나 따라오고 있어. 너 뒤에 있어.
내가 최대한 시간을 볼게.
현우 어디 가? 나 너랑 같이 가고. 야, 민우 잡으러 간다, 성준이가.
진짜?
<laughs>
야, 성준이 저격할게. 내가 스나이퍼.
그래가지고.
<laughs> 아이고, 이 활이, 너 총모드 깔아? 스나이퍼.
하지마.
대가리 푸아.
야! 와, 튀어, 현우야. 아, 이렇게.
야, 빨리 튀어. 아, 야, 나 돌 때문에 안 가져. 민우야, 튀어라. 나 그냥 빨리 니 버리고 간다.
현우 따라가야 돼.
보지마, 진짜.
현우야, 너 미리 맵을 생각해놔라.
얘 어디 있냐?
곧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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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자라니.
쟤?
곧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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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자라니.
쟤 어디 있냐?
곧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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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자라니.
몰라?
어, 없어졌어.
고자라니.
야, 너네 찾으러 왔어!
야, 현우, 너 2층에 올라갔냐?
아, 야, 아, 이거 몰라.
2층도 있어?
말해주면 안 돼.
다시 가야 돼.
아?
아, 들켜.
빨리 말해봐.
현우, 올라가. 현우, 현우. 위로. 어.
얼른 가.
이렇게 해서 올라와.
여기 상자가 아주 많네.
진짜 상자가 있냐?
야, 부시면 안 돼, 물론.
현우야, 우리 상자 찾으러 가자.
이거 먹을 거 상자야.
현우, 너 나 따라오냐?
아니?
야, 야, 금상자.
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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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현우 이쪽, 현우 이쪽.
뭐야?
어, 이쪽? 어, 너 가고 있네? 아, 시프트키 완전 좋다.
오, 빵이 많네.
야, 그거 못 털면 안 돼.
민우 안 죽었지?
왜, 못 털면 안 돼.
어. 털면 안 돼. 야, 블럭 부셨잖아, 너.
뭘 부셔.
야, 그리고 너 싸우지 마. 방금 다 나가. 누가 떨어졌냐?
얘 또 나.
떠나, 술래가.
플랫
성지 튕겼냐?
아니, 꺼졌다고, 아, 진짜. 기다려, 진짜.
어디 가, 현우야?
나 몰라.
막혔지? 현우야, 여기서 시프트 깨볼래?
아니?
야, 잠시만. 어디다? 아, 나 거미줄에 걸렸었구나. 순간 렉인 줄.
들어가, 들어가. 현우.
어디, 어디, 어디.
여기, 여기.
빨랑가.
들어가세요. 어디, 어디, 오른쪽?
야, 우리 아까 왔던 데 아니냐, 여기?
들어가, 올라가, 그냥. 아, 여기 안 왔어, 그리고.
우리 아까 왔어.
우리, 이쪽으로 와.
스티브다. 야,
이쪽 한번 볼까? 저기 바깥으로 나가자.
나 지금 안에 깊숙이 가고 있어.
너 나 따라오고 있냐?
아니?
그래?
니랑 전혀 다른 곳에 있어. 나 아까 거기 있는데? 너 이름이 뭐야?
얘들아, 여기, 야, 여기 애들 못 찾는
야, 안녕, 민우.
아, 살려줘!
곳 있어.
왜?
왜?
아.
야, 빨리 튀어.
현우 빨리 올라와.
지금 내가 상대한다. 어디 있냐, 근데.
너 위에 있어. 여기.
아, 술래인 줄, 아, 술래인 줄.
왔다!
나야.
뭐야?
현우, 너 내 이름 찾을 수 있냐? 영어.
어?
난도 죽었고.
영어 네 이름 찾을 수 있냐고? 네가 그거 한글 번역기에서 해.
한글을 어떻게.
번역기에서 하라고.
현우야, 너 그거 어떻게 하냐?
야, 어떡하냐?
현우.
오, 안녕. 너 뭐야? 얘 어디 있어? 아, 얘 술래구나.
나?
아니?
성준아, 너가, 난 봐도 되지, 이제. 어?
보면 안 되지, 아예.
아니, 쟤 잡혔어. 야, 망했다.
민우?
나 갇혔다. 괜찮아. 여기서 따셋! 됐어. 한 대 맞고 튀기. 두 대 맞고 튀기. 세 대 맞고 튀기. 나 죽는다. 아.
현우!
저격이다, 나. 야, 너 이상한 데서 태어났어.
이 감옥이야.
아니, 약간 이상해.
야, 감옥이야.
아! 아!
얘들아, 난 무슨 방법을 써서라도 난 숨을 거다.
안녕! <laughs>
야, 너네 거기 있으면, 너네 살아났냐? 어? 야, 너네 다시 싸우면 안 돼!
이게 문이야,
안 살아났어.
어?
나 지금 시프트 키 하고 있는데.
야, 니 시프트가 안 된다 했잖아.
야, 왜 꺼?
너세?
잠깐만.
시프트키 키래.
야, 빨리 해. 니는 대가리 안 좋아.
너! <laughs> 야.
니 뭐하냐?
저 아까 현우였나? BJ?
맞아.
뭘 봐, 또.
DJ 뭐라 했냐? BJ라는 DJ라 이랬냐?
원래 이게 BJ야.
그래, 뭐라 했느냐? 너 이름 써놨냐?
아니?
그래. 난 성준이가 안 보여.
야, 뭐야. 뭐야.
나 우리 내 힘으로 올라가도 돼?
빨리.
뭐?
나 이 돌 한 개 부숴가지고, 돌 계속 부숴가지고 올라갔대.
근데 나도 성준이 없어.
엄청난 시간이 걸릴 거야. 야, 내가 이렇게 일찍 죽다니. 뭐야, 야. 민우, 그 흙밭에 계속 올라와라. 여기 약간 어떤 통로가 있어.
뭐래?
성준이가 저거? 저 스티브 성준이 같아.
아, 근데 이거 깨면 안 될 것 같아.
아, 저기.
민우 빨리 와. 너 어디가?
나물.
야, 니 위로 올라올 수 있냐?
어. 나 39개.
올라와봐. 39개로 올라올 수 있어? 야, 이게 39개로 못 올라와.
또
좀 더 해야 돼.
야, 성준이가 나 안 보여.
1, 2, 3, 4, 5, 6, 9, 10. 아닌가?
야, 나 이상한 곳으로 왔어. 야, 내려왔어.
올라와봐.
사다리, 뒷사다리로 가서.
부족하면 어떡해? 근데 걔 어디 있냐?
뭔 부족해?
너 어디로 가?
갑자기 여기 안 올라갔어.
나한테 와.
야, 나 가는 곳을 모르겠어.
야, 나한테 와봐.
그래, 여기 죽을게.
민우 어디 있어?
아, 여기, 이것만 가면 지금 죽을 수 있어.
나 개사기를 써야 되겠어. 오, 스티브다. 오, 스티브다, 스티브.
스티브 없어. 쟤 스티브 아니야.
그래?
응.
누구야, 스티브?
스티브가 민우야. 아!
민호 hi? 나 보여.
난 내가 왜 이래 많았구나.
어, 민호 hi? 민호야, 여기!
어디?
민호 너 뒤에! 탈출하자!
둘이 만났다.
탈출하자!
왜?
야, 스티브가 있어.
민호 따라와, 나 따라와. 형, 너도 봤어? 스티브?
어.
민호 나 따라오고 있지?
어.
나 여기 한 곳을 알아.
야, 거기 가만히 있어봐. 내가 간다.
여기 뭔 곳을 알아.
안 돼! 아이고.
아, 그 배 타고 가는데.
여기로 가자.
어디로 가?
이렇게.
양띵님 이거였는데.
진짜?
민호 우리 여기 있자.
나 여기 이거 양띵 했어.
진짜?
어.
아! 죽겠다.
야, 가만히 있어. 아, 내가 간다.
야, 여기 떨어졌어, 사다리.
내가 간다. 어, 나도 간다.
야, 나 여기 어딘가로 떨어졌어, 민호야.
양띵 이거 했다고?
어, 양띵 했어, 이거.
민호야, 빨리 내려와. 민호야, 여기 떨어져.
방금 시청자들이랑.
민호 떨어져, 여기로.
야, 나 여기 왔다. 니네 어디 있어?
나 여기 물로 내려왔어. 저 죽어봐.
너 어디 있어?
아이고, 아니야.
여기 있지 않냐?
그거 아까 나와. 민호야, 여기 밑으로 내려오라고. 여기!
이 술래가 나갔어? 어, 들어왔어.
민호, 니가 뭐 배 타단, 배 있다, 여기.
아! 야, 내가 떨어졌는데 안 죽었어.
어, 뭐야?
야, 민우의 흔적이 있어, 여기. 야, 씨. 나 떨어졌는데 안 죽었어. 나 여기에서 너 누가 만약에 죽이면 나 진짜 막 소리 지를 거야, 씨. 내 겨우겨우.
얘들아, 나 여기 어떻게 올라가? 망했다, 이제. 또 타야 돼. 나 좀 구하러 와줄래?
너 어디 있어?
여기 배 타, 민우가 뭐 배 탄다는 곳에 있어.
나 민우의 흔적을 따라가고 있어.
민우야, 빨리 와!
야, 나 이제 이것만 하면 간다.
왜?
이제 이거 싸우면 간다.
왜?
나 지금 민호의 흔적을 봤어.
아, 나 너 집 간다는 건 줄 알았네. 얘들아, 나 이제 망했다.
야, 너 어디, 야, 민호의 흔적 또 있어.
얘들아, 우리 이상으로 마칠래?
아니.
나 이제 못 올라가.
왜?
나 이상한 곳에 왔어.
지금 몇 분 했냐, 우리? 야, 15분 했다. 우리 맞춰야 될 것 같아.
얘들아, 다 와. 아, 마치자.
야, 야, 죽어라, 나.
다 죽어라.
오야, 난 죽었다. 일로 와라.
나 못 죽어.
야, 나 혼자 한다. 자, 이상으로.
자, 이상으로 저의 도둑맵을 마치겠습니다.
경찰과 도둑을 마치겠습니다. 바이바이.
감사합니다.